안녕하세요. 필로티비입니다. 오늘은 청소년 인문학 미치광이 루저 찌질이 그러나 철학자 읽기, 오늘은 스피노자라는 인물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책의 내용보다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려고 했으니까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자, 스피노자는 천육백삼십이 년에서 천육백칠십칠 년까지 꽤 긴 삶을 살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철학적이고 어떻게 보면 스스로 가장 만족스러운 삶을 살았던 그런 철학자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스피노자는 행복이란 무엇인가 라는 지복에 이르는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의 윤리학이라는 책은 기하학적 방식으로 기록된 윤리학이라는 책은 어렵지만 이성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지복에 이를 수 있을지를 말해줍니다. 이성적으로 스피노자가 합리주의자라고 부르는 이유는 이러한 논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 정서적인 영향에 이리저리 치우치지 않으면서, 어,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를 고민해 보는 거죠. 우리는 수많은 그 삶의 상황들 또 마주침들 속에서, 어, 이 영향을 받죠. 우리가 이렇게 사람이 있으면 여러 가지 경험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은 찌그러지기도 하고 또 기쁘기도 하고 뭐 그런 상황들, 이렇게 그것을 정서적인 영향이라고 하는데, 왜 우리가 그렇게 정서적인 영향을 받으면서 힘든 삶을 사는가라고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그렇다면 저는 스피노자를 읽어라, 이렇게 답을, 어, 해드리고 싶습니다. 스피노자는 십칠 세기 네덜란드에서 태어났는데 유대인이었던 그의 가족을 종교적 이유로 쫓겨다니다가 네덜란드에 정착해서 상인으로서 꽤 성공한 부유한 삶을 살게 됩니다. 스피노자는 어릴 적부터 명석해서, 어, 촉망받는, 어, 이렇게 오타가 많죠. 촉망받는 랍비 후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국 유대 공동체로부터 저주를 받고 쫓겨나게 되죠. 그리고 평생 렌즈를 깎으며 자신의 연구에 몰두하게 됩니다. 당시에 렌즈 깎는 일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마 스피노자는 렌즈 깎는 일로도 꽤 괜찮은 삶을 살았을 텐데, 스피노자 자체가 굉장히 검소하게 삶을 살았던 인물이기 때문에 무언가를 풍요롭게 누리면서 살지는 않았을 겁니다. 오직 연구와 그 책을 마-, 쓰는 일에 몰두했죠. 그는 브루노와 데카르트의 책을 읽었고 후에 데카르트의 철학의 원리라는 책을, 어, 어떤 한 친구를 위해서 쓰게 됩니다.
자, 스피노자는 합리주의자로 불리듯 이성적인 사람이었으며 유대교의 신앙에 대한 의문을 품습니다. 대표적으로 영혼은 불멸하지 않으며 육체의 호흡이 정지되면 영혼도 함께 사라진다. 영혼은 영원하다라고 해야 되는데 스피노자는 영혼이 함께 육체와 함께 사라진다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좋아할 리가 없죠. 신의 세상의 만물에, 신은 세상의 만물에 광범위하게 깃들여 있다라고 주장하면서 그 유명한 범신론을 주장하게 됩니다. 유대교의 사람들은 스피노자를 설득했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총명한 사람이었고 그래서 아주 좋은 랍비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회유하려고 애썼지만 스피노자는 그 모든 것을 거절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파문을 당하게 되죠. 어찌 보면 참 독한 사람이 아닐 수 없습니다. 뭐 일화로 스피노자는 이제 한 대학의 어, 교수직을 이렇게 청빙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가지 않죠. 왜냐하면은 자신의 자유를, 어, 학문하는 자유, 사유하는 자유를 이렇게 제한받고 싶지 않다라고 해서 그렇게 강단 철학에는 어, 관심을 갖지 않고 거절을 하게 됩니다. 이 윤리학이라는 책을 읽어보면 왜 그가 어, 독한 사람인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스피노자가 이제 그 찢어진 외투 때문에 암살당할 뻔했다라는 이야기도 전해지는데 그것이 사실인지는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이런 종류의 이야기가 많은 것을 보면 어, 스피노자는 참 신비로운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파문당할 때 받았던 저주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물론 중간에 어, 중약을 하면서 읽겠습니다. 천사들의 심판과 성자들의 판결에 따라 우리는 바리흐 스피노자를 저주하고 고립시키고 증오하고 추방한다. 그는 낮에도 저주를 받고 밤에도 저주받고 밖에 나가서도 저주받고 집에 들어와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며 잘 때도 저주받고 깨어나서도 저주받을 것이다. 앞으로 어느 누구도 그와 입으로 말하지 말고 그에게 이 미터 이내로 접근하지 말라. 참 저주스러운 저주다 라고 제가 좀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자, 이 당시나 지금이나 이 말씀을 가지고 자기의 어떤 이익이나 목적의 도구로 사용하는 것은 그때나 지금이나 참 똑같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정말로 나쁜 거죠. 악한 행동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러니 스피노자가 싫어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스피노자는 가장 유명한 말 중에 하나죠. 신은 곧 자연이다. Deus sive natura 라는 말로 유명합니다. 이 말이 그가 범신론자임을 말해줍니다. 물론 여기서 우리 natura, 자연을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의 문제가 남아있긴 하죠. 그것은 조금 더 깊은 공부를 향해 나아갈 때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는 자연을 능산적 자연, natura naturans와 어, 소산적 자연, natura naturata라로 나누죠.
그리고 그는 실체를 자기에 의해서, 자기 자신에 의해서 존재하고 자신을 통해 인식되는 것, 즉 존재론적으로나 인식론적으로나 자기충족적인 어, 존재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스피노자에게 실체의 개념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 밖에는 존재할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모든 것은 이 실체로부터 이제 발생이 될 것이기 때문에, 즉 실체는 다른 존재가 필요하지 않고 스스로 존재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다른 모든 것, 뭐 양태와 같은 것들은 우리가 흔히 이제 세상에서 경험하는 모든 것들은 양태입니다. 그 양태들 같은 경우는 서로에 의해서 의존되고 인식되는 반면에 자기 스스로 존재하고 자기를 통하여 인식될 수밖에 없는 것은 실체밖에 없는 거죠. 이것을 자기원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스피노자가 윤리학 일부 정의 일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정의입니다. 스스로가 원인의 결과가 되어서 모든 것을 발생시키는 존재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곧 그가 말하는 절대적으로 무한한 존재, 바로 신입니다. 스피노자가 이제 정의 육에 가서 이 신에 대한 정의를 하는데 절대적으로 무한한 존재다라고 어, 정의를 하고 있죠. 물론 실체와 신이 완전히 동일한가는 우리가 더 깊게 고민해 봐야 할 문제가 아닌가라는 또 생각을 하게 됩니다. 스피노자는 이제 형이상학적으로, 어떻게 보면 신학적으로 좀 해석을 해보려는 사람도 있고, 또 유물론적으로, 또 발생론적으로, 아니면 이 둘을 적절히 섞어서 짬뽕할지 여러 가지 해석들이 어, 존재하고 있고, 현대에 와서 이 스피노자가 굉장히 많은 연구를 어, 이뤄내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에서도 그렇고 뭐 프랑스나 미국에서도 이 스피노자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죠. 자, 스피노자는 신학정치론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여기서 성서 비평을 시도하는데 아마도 성서 비평학의 시조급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기적, 예언 등에 대해서 이제 자신만의 견해들을 내놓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는 기적과 같은 것들은 없다라고 이야기하죠. 왜냐하면 그것들은 분명한 원인과 결과에 의해서 어, 필연적으로 일어났던 건데 우리가 그냥 그렇게 생각하기를 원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무작정 이것을 비판할 수 없는 이유는 스피노자가 히브리어 전문가였죠. 그것은 곧 구약 전문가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랍비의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히브리어 문법책도 썼습니다. 자, 이제 그의 역작인 에티카를 잠깐 보면은 에티카는 총 오 부로 어, 구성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일 부를 보면 신에 대한 이야기, 즉 존재론적인 대한, 존재론적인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고, 이 부에는 정신의 본성과 기원에 대한 어떻게 보면 인식론적인 또 인간의 신체를 다루는 아주 특이한, 어, 이론이, 여기에 독특한 이론이, 어, 담겨져 있습니다.
또 삼 부부터 이제 오 부까지를 보면은 이제 그의 행복론, 윤리학이 어, 나오게 되죠. 인간이 어떻게 하면 그 수동적인 정서로부터 벗어나서 능동적인 삶, 또 곧 지복에 이르는 삶에 이룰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누릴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문제에 대해서는 그의 초기 저작인 지성개선론에서도 이미 잘 다루고 있는데, 윤리학은 이에 대해서 더 보완된, 발전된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스피노자에게 우연적인 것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스피노자는 필연주의자죠. 그래서, 그래서 원인을 아는 것이 중요하고 참된 관념을 통해 가장 적합한 관념, 곧 신에 대한 관념에 이를 때 지복에 이를 수 있게 된다. 그래서 가장 궁극적으로는 신에 대한 관념으로부터 우리가 사물을 인식하거나 어떤 상황들을 인식하게 될 때 우리는 어, 더욱더 합리적인 사고를 할 수 있고 더 지복에 이를 수 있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를 들면 길을 가다가 화분이 떨어져서 머리에 맞았는데 어, 만약 신을 믿는 사람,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어, 나에게 오늘 나쁜 일이 있으려나? 내가 신에게 뭔가를 잘못했나? 이렇게 헛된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단순히 원인과 결과를 보면 위에서 어떤 사람이 실수로든 어떻게든 화분을 떨어뜨렸고 나는 그냥 그 자리를 지나가고 있었을 뿐인데 맞은 거죠. 그러니까 원인과 결과가 분명하게 존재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도 이 원인과 결과만 잘 파악하려고 해도 우리가 깊게 고민하지 않아도 해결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는 일 종, 이 종, 삼 종 인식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게 스피노자의 이제 인식론인데, 삼 종 인식이 이제 신에 대한 인식, 직관적인 인식을 이야기하고, 일 종 인식은 감정적인 인식, 그리고 소문이나 어떤 경험적으로 얻어지는 것들, 그러니까 굉장히 부적합한, 어, 관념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 종 인식부터가 이제 적합한 관념인데, 이게 이제 공통 개념이라는 것으로 그가 속성으로 규정하는 이제 사유와 연장을 통해 인식하는 겁니다. 그냥 여기서 잠깐 이야기를 하면은, 스피노자는 이제 데카르트의 그 실체 이원론이죠. 그래서 속성과, 어, 속성, 지금 스피노자 속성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이 연장과 사유를 데카르트는 유한 실체로 보고 신을 무한 실체로 놓죠. 그래서 스스로 모순에 빠지게 되는데, 이제 스피노자는 이것을 하나의 극복하는 방법으로, 왜냐하면 데카르트 전문가였기 때문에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 사유와 연장을 실체 안에 있는, 어, 속성으로 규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속성이라는 것은 무한하기는 하지만 자신의 유 안에서만, 어, 자신의 유죠. 종류할 때 유 안에서만 무한한 것들로 정의가 됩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무한한 것은 신, 실체밖에 없는 것이죠.
삼종 인식은 직관적인 인식으로 신에 대한 적합한 관념을 갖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뭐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 더 깊게 공부해 보실 때 참된 관념을 통해서 적합한 관념에 어, 이르게 됩니다. 이것을 신에 대한 지적 사랑이다 라고 이제 오 부, 윤리학 오 부에서 자세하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신에 대한 인식으로부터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 즉 적합한 원인으로부터 모든 것을 인식할 때 우리는 이 정념에 치우치지 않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 이 진정한 자유인 거죠. 진짜 자유입니다. 신으로부터 오는, 어, 능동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 스피노자 자체가 이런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의 사상과 삶이 일치한 매우 드문 경우라고도, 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참으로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참된 인생의 길잡이가 되어주는 철학자가 바로 오늘 스피노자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간단하게 이 스피노자에 대해, 어, 살펴보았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스피노자를 잘 공부하면은, 어, 이성을 가지고도 굉장히, 어, 좋은 삶을 살 수 있구나라는 것을, 어, 깨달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가 그렇게 실천을 했기 때문에 이 사상이 더 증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스피노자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잘 읽어보시고 또 들어보시면서 또 도움이 되는 공부를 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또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